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하루 건강입니다. 오늘은 하루 10분으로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두뇌 운동을 해볼 거예요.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왼손은 1부터 5까지, 오른손은 5부터 1까지 펴고 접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왼손은 머리, 오른손은 배를 두드려 주세요. 이제 반대로 바꿔봅니다. 헷갈려도 괜찮아요. 두뇌가 깨어나는 증거예요. 제가 숫자를 부르면 홀수는 박수 한 번, 짝수는 박수 두 번. 자, 준비되셨죠? 1, 1, 2, 2, 3, 3, 4, 4. 제가 단어 5개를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듣고 따라 말해보세요. 사과, 버스, 연필, 시계, 강아지. 자, 기억하시나요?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사과, 버스, 연필, 시계, 강아지. 이번엔 숫자를 거꾸로 말해보는 훈련입니다. 7, 4, 2 거꾸로 하면 2, 4, 7. 한 번 더. 9, 1, 5, 3 정답은 3, 5, 1, 9. 자, 깊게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다 함께 말해볼까요? 나는 오늘도 건강합니다. 오늘 하루 10분 두뇌 운동 잘 따라 하셨나요? 꾸준히 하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